이젠 다시 한국으로 역이민도 많이들 지향하고 있지. 그래서 오늘은 65세 미국 시민권자가 한국 복수국적 받는 법 완벽 가이드로 준비해봤어. 65세 이상의 미국 시민권자라면 과거에 잃었던 한국 국적을 다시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어? 바로 한국 복수국적 제도를 활용하면 돼. 단순히 여권 하나 더 생기는 게 아니야. 한국에서 살거나 재산을 소유할 때 엄청난 혜택을 누릴 수 있지. 여기서는 한국 복수국적을 받는 법을 아주 쉽게 풀어줄게. 1. 누가 받을 수 있을까? 자격 조건. 65세 이상이고 한때 한국 국적자였던 사람들. 출생에 의해 한국 국적을 가졌던 사람. 한국에서 태어나거나 부모님 중 한 명이 한국인이었던 경우. 미국 시민권 취득하면서 한국 국적을 상실한 사람. 과거 국적이 자동으로 없어졌더라도 복구 가능. 1950년대 이전에 태어난 분들이라면 남성도 병역 걱정 없이 신청 가능. 2. 복수국적 신청. 어떻게 하는 거야? 아래 단계를 따라가면 복수국적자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준비물 챙기기. 필요 서류. 미국 여권 현재 시민권 증명용. 출생증명서, 한국에서 태어난 기록, 오부모 국적 증명. 한국 국적 상실 증명서, 옛 주민등록 등본, 기본 증명서. 신청서 국적 회복 신청 양식, 영사관에서 제공. 어디서 신청해? 미국 거주 중이라면 가까운 한국 영사관에 가서 신청. 한국 거주 중이라면 한국 법무부에 직접 방문. 신청 과정은 서류 접수 영사관 또는 법무부의 서류 검토. 국적 회복 심사 자격 조건 확인 후 복수 국적 승인. 최종 승인을 받으면 한국 여권을 신청할 수 있음. 얼마나 걸려? 심사 기간은 3에서 6개월 정도 걸릴 수 있어. 미리 준비하면 좋아. 3. 복수국적 유지하려면 뭘 해야 할까? 한국 복수국적 제도는 65세 이상 재외 국민에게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최고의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줘. 한국에서 은퇴 생활을 꿈꾸거나 가족과 연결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큰 혜택이지. 물론 서류 준비나 유지 요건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그 과정 뒤엔 두 나라의 시민이라는 특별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어.
꼭 알아야 될 1분. 아주 쉬운 미국 상식에 대해 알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세한 문의는 언제든 오빠영 4989 빨리사 카카오로 연락해주세요. 감사합니다.